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사도행전 제십삼 장 사십이 절 사십삼 절. 사도행전 사십이 절 사십삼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아멘. 자, 어떻게 이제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되어지는지를 지금 사실 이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성령의 거룩한 역사를, 역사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또 그 사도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 말씀이 선포되어진데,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첫 번째 일 차 선교지를 나가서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선포했고, 그 말씀 선포한 후에 오늘 이 말씀을 들려줍니다. 그들이 나갔습니다. 그들이 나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전하라. 그러니까 복음, 그리스도 도를 따르는, 그리스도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도를 따르는 이 말씀의 선포와 더불어 또 죽은 자의 부활의 역사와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에 대한 이 복음은 사실 그동안 들어보지도 못한 아주 새로운 말씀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세례로부터 시작되어졌고 율법을 중심으로 해서 선포되어졌던 말씀이 이제는 예수라고 하는 인물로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고 죄사함 받는 거룩한 역사를 선포하였고, 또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있으면 선포하는 것을 지금 이 유대교와 유대교에 입교한 사람, 경건한 사람들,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모여서 깜짝 놀란 겁니다. 어떻게 이런 말씀이 있을 수 있을까? 어떻게 우리가 지금까지 들었던 율법의 말씀 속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이 이렇게 연결될 수 있을까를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요청하는 겁니다. 다음 안식일에도 이와 같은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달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예수시다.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부활이 있다고 하는 이 생명된 말씀은, 이 복음은, 그야말로 복음은 죽어가는 영혼자, 잠자는 영혼을 깨우는 생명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사건은 사실 이 말씀을 듣는 이들에게 있어서는 충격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또 듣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사십삼 절 말씀합니다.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게 그 복음을 새롭게 들은 거죠. 더불어 바울은 율법학자였지 않았습니까? 율법학자였던 바울이 그 율법된 얘기를 예수 그리스도, 예수와 연결시켜서 말씀을 풀어가니까 아마 그 말씀은 그들에게 있어서 정말 새로운 말씀이고, 그리고 아, 이 말씀이 이런 말씀이었구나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그들은 새롭게 받아들여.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선포하는 말씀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어둠의 세력이 물러가고, 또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받고, 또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의 삶이 건강해지고, 예수의 이름 때문에 우리의 삶이 행복해지고, 예수의 이름 때문에 우리의 삶에 얽히고 설켰던 문제들이 풀어져 나가고, 내 감정이 해소되고, 모든 질병과 모든 고통과 시기와 질투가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사라지는 것을 그들은 느끼는 거예요. 이런, 이런 은혜가 오늘도 우리 안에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가 예수님을 믿으니까 성령님이 그들 안에서 역사해 주는 거죠. 그래서 그 성령의 거룩한 역사가 연약한 자들로 하여금 강건케 하고 슬픔에 있던 자들을 다시 슬픔에서 나오게 하는, 그리고 예수를 바라보게 하고 그가 주시는 복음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인도하는, 여러분 이 은혜가 오늘 우리 임마누엘 장로교회 안에서는 가정가정마다 예배 때마다 여러분들 심령 안에서 성령의 거룩한 역사로 이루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야 우리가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어요. 사람의 힘으로 안 되는 것을 성령의 힘으로 되고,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성령의 능력으로 해서 우리가 바꾸어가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여러분 달라질 수가 있고 삶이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어둠의 세력은 어찌하든지 우리를 자꾸 무너지게 만들죠. 실망하게 만들고 좌절하게 만들고 힘들게 하고 피곤하게 하고, 여러분 이 모든 것들도 어둠의 세력이 주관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죄 때문에, 아담의 죄 때문에 우리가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얻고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지만, 그러나 마귀는 그걸 더 조종하죠. 더 힘들게 하고 더 감당치 못하게 하고 더 마음을 괴롭히는 것이 그들의 전략 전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알기 때문에, 이제 아니까, 아니까 우리가 이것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아니까 우리가 그것을 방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여러분 보세요. 바울과 바나바를 입교한 거룩한 또 경건한 사람들이 그의 말을 듣기를 원하고, 바울은 뭐라고 경건합니까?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려면, 예수 안에 있으려면 어떻게 합니까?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여러분, 항상이는 매일이에요. 근데 은혜 가운데 있다는 게 뭘까요? 여러분, 우리는 은혜 가운데 있기가 쉽지 않잖아. 오늘도 이런 싸움 저런 싸움, 우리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여러분 다른 사람이 나, 나를 불편하게도 하지만 나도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하죠. 우리는 그러니까 쌍방간의 쌍방과실, 쌍방과실. 우리 인생은 쌍방과실. 그러면 그런 가운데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제는 예수님의 복음을 들었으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아니까 조금 더 아는 사람이 조금 더, 조금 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기를, 또 은혜로 모든 일을 잘 볼 수 있고 분별할 수 있도록 우리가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 안에 있다는 말이 너무나 포괄적이죠. 그러나 그 말씀은 아주 쉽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나씩 하나씩 하는 거예요. 마귀가 기뻐하는 일을 하는 게 아니고, 마귀가 좋아하는 일을, 우리를 시험하는 이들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바로 가정을 화목하게 하고 새로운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되는 거예요. 어떤 삶의 환경도 여러분 똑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통해서 이제 뭐가 나타나는 거예요? 아, 예수의 도를, 그죠? 예수를 따르고 하나님의 나라를 믿고, 아, 이렇게 예수님이 살아갔던 방법을 그들이 이제 알고 그 길로 우리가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마음이 차분해지죠. 조급했던 마음이 좀 다스려지고, 그리고 또 막 서둘러서 했던 일들도 좀 여유롭게 생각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고, 여러분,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왜? 성령님의 은혜를 따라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갈 수 있는 그 삶, 그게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으로 연결되어진 것입니다. 여기 아주 중요한 말씀 하나가 또 있습니다. 사도가 더불어, 사도와 더불어, 사도가 더불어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연약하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때로는 좀 판단하기 어려우면 좀 믿음 있는 사람과 대화를 해서 그것을 잘 믿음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내가 힘들고 그럴 때 나 혼자 독단적으로 아 내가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하는 게 아니고 조금은 나보다 믿음 있는 사람들과 여러분 대화를 해서 문의해보고 아 이런 문제는 내가 좀 이거 판단하기 힘들다 하면은 여러분 전도사님이나 또 목회자나 또 나 내 주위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과 서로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쪽으로 우리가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더불어 가는 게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믿음의 사람과 같이 가는 게 여러분 참 중요해요. 왜? 믿음의 사람이 축복의 사람이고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을 자꾸 어떻게 때는 부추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힘든 일도 참 내가 하기 어려운 일도 할 수 있도록 잘 권면해서 모든 것을 형통하게 만들어가는 것, 여러분 이런 것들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잘 깨닫고 저희 알아야 돼요. 이런 건축할 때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 바닥이 아주 매끌매끌하죠. 이, 이거, 이게 니스 칠하시는 분이 이거 카펫 말고 중간에 니스 칠하시는 분이 이거 하기, 카펫 깔기 전에 여기를 싹 먼저 사포질을 했습니다. 그 사포질을 싹 하고 나서 아주 깨끗이 쓸고 그리고 니스를 한번 싹 발랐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수고해서 어, 굉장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잘 칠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했더니 그 다음 주에 또 한 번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 뭐 굳이 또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했더니 아닙니다. 이렇게 되면 다 끝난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한번 보세요. 그러고 나서 내가 그렇게 만져봤어요. 그랬더니 아닌 게 아니라 진짜 싹 사포질하고 싹 먼지 긁어내고 니스질 했으면 괜찮은 줄 알았는데 첫 번째 것도 울퉁불퉁하더라. 그 다음에 그분이 또 사포질을 하더라고. 그래서 여러분 그 밑에 여러분 한 번 니스질 두껍게 하고 또 한 번 사포질하고 또 니스질한 거야. 우리 바닥에. 그러니까 반들반들해. 그리고 니스도 두껍게 매겨지고. 그러면 조금 괜찮죠. 그래서 수고하시는 분들이 제 방은, 제 방은 그분들이 안 하고 제 사무실은 제가 했어요. 제가, 제가 싹 쓸고 니스질을 싹 했어요. 근데 사포질을 해야 되는 사포질을 안 했어. 사포질 안 하고 그냥 내부로 다 니스가 됐다. 그러면 예, 지금 이렇게 쓰려고 그러면 얼마나 거친지 몰라. 이게 여러분 다른 거야. 우리 믿음의 사람이 말씀을 먹고 기도를 먹고 또 회개하고 또 말씀을 먹고 기도를 하고 또 회개하고, 여러분 이런 일들이 우리 삶 속에 매일매일 이루어지면은 우리는 마치 니스칠을 몇 번 하고 또 사포칠해서 또 맨날 맨날 만들어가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이 여러분 정결하고 깨끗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여러분 설거지할 때도 어떻게 해요? 한번 씩 닦고 씩 올려놓으면은 제가 가끔 우리 손 목사님 사태 가서 이거 누가 설거지했어?
그릇에 고춧가루가 뒤에 묻어 있고 <laughs> 그러면은 여러분 그 고춧가루 하나 묻은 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기분적으로 이거 설거지 제대로 안 했구만 이렇게 되잖아. 그죠? 밥풀떼기 묻었던 것이 굳어가지고 딱딱해서 그대로 붙어 있고 이러면, 이러면은 또 다시 한번 씻어야 되는. 여러분 우리 영혼이 똑같아요. 우리 우리 마음 말씀으로 정결하게 씻으려면은 깨끗하게 다음에 씻, 다음에 쓸 때는 그냥 물 한 번만 휙 헹궈가지고 쓸 수 있도록. 그죠? 그래서 하나님 어디선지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딱 들어오고 내가 기도 딱 하나 하면은 성령 역사 딱 일어나고 또 마음이 정결해지고 또 어둠의 세력이 물러가고 그냥 그렇게 우리를 지켜가는 거예요. 이게, 이게 바울들이 얘기했던 너희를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라고 하는. 그래서 기도하고 또 회개하고 또 말씀 보고 예배 이런 말씀, 이런 것들이 늘 반복적으로 되는 거죠. 반복적으로. 말씀 보고 기도하고 회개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이름으로 해서 내가 나를 이렇게 바라보고 자꾸 나를 정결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거룩하고 믿음 있는 사람들의 여러분 기도는 얼마나 강력한지 몰라. 그 은혜가 여러분 쏟아지는 거죠. 그리고 그 은혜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여러분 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향기는 누구에게 나느냐? 말씀 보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회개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회개하고, 이런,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그리스도 향기가 나타나는, 그리고 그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도를 들으시고 거룩한 역사가 일어나고 질병이 치유되고, 그죠? 어둠의 세력이 물러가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우리 임마누엘 안에 풍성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이후로 여러분들의 가정도 또 여러분들의 생활도 내가 하는 손길이 닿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풍성히 열매 맺는 우리 임마누엘 장로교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해 주시는 이가 성령님이신 줄로 믿사오니 주님, 오늘도 우리 교회를 강건케 하여 주시고 많은 죽어가는 영혼과 방황하는 영혼들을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고 또 가정마다 찾아가 주셔서 하나님의 위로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사역자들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고 셀 리더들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고 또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정가정 심령마다 풍성히 임하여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만 선포하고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주님의 몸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모든 삶에 저마다 다 다르지만 그 안에서 성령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이 홀로 영광 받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